활주로가 짧은 만큼 공도 작은 편에 속하는데요. 지상 절차를 보면 첫 문단마디에 매우 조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피원에서 피사에 주기한 비행기와 taxiway에서 taxiing 중인 비행기 사이 거리가 점 오 미터보다 짧을 수 있다고 하네요. 어디 주기할지는 관리자가 배정하고 에이티에스를 통해서 전달되고요. 출발하기 전에 출발이라던가 비행기를 움직일 때는 에이티에스에 연락을 무조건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피원에서 피사 사이 main apron stopover를 이용할 경우 이십 분을 넘지 않아야 하고요. 주기된 비행기들은 stopover 동안 프로펠러를 무조건 정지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기장 사용에 관해서 잘 설명해 놓았는데요. 여기서 보면 이제 피원에서 피사 사이 main apron은 wingspan이 디에이치씨 식스 Twin Otter 정도가 들어가는 게 최고, 기장에서 어떻게 비행기를 운용해야 될 것인지 잘 정리해 놓았는데요. 피원에서 피사 여기서 비행기를 운영하고 싶을 때에는 동시에 출발과 그리고 도착이 이루어질 수 없고, 무슨 말이냐면은 어, 한쪽이 나가야 다른 쪽이 들어오던가 그런 식으로만 운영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비행기는 어, 디에이치 식스 Twin Otter, 이제 쌍발로 된 비행기죠. 그런 비행기가 이제 여기에 최대 크기로 이제 잘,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것이고, 이제 더블유 원에서 더블유 포 약간 밑에 있는 곳이죠. Twin Otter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주기장이고, 출발을 할 때는 무조건 taxiway 알파로 이동해야 된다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출발하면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다른 곳으로 갈 수 없어. 그리고 이원에서 이투, 이쓰리 여기는 이제 wingspan이 십일 미터보다 작은 곳, 작은 비행기들만 올 수 있는 건데 요청에 따라서만 쓸 수 있고 피사가 막혀 있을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비행기를 손으로 밀기 전에 엔진을 꺼야, 무조건 꺼야 하고요. 이원에서 이쓰리는 어, low wing 비행기, 그리고 이투는 high wing 비행기만 어, 자, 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원에서 에프투, 에프원에서 에프투 여기도 이제 디씨 식스 정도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여기도 이제 동시에 한쪽이 움직이면 다른 쪽으로 움직일 수 없어요. 그래서 한쪽이 먼저 움직이면 기다려야 되죠. 에프투는 만약에 에이치쓰리에 헬리콥터가 주기돼 있으면 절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헬리콥터는 일단 좀 <laughs> 넘어가도록 하고, 저는 헬리콥터 사람이 아니라서 엔원에서 엔십구, 엔원에서 엔십구가 어디냐? 엔원에서 엔십구는 taxiway 델타 쪽에 있는 곳을 의미하는데 home base 비행기들만 주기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home base 비행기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를 메인 기지로 삼는 그런 비행기들을 의미합니다. 보통 아마 여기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겠죠?